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11월 27일에 2023년 olympia 출전권이 걸린 대만 프로쇼가 진행되었습니다. 대만 프로쇼에는 men's physique와 비키니 경기가 개최되었고 여기에는 한국 선수도 2명이나 출전했습니다. men's physique 부문에는 한국의 대표 미남 physiquer 채승호가 출전했으며 아시아권에서 열린 만큼 아시아 최고로 불리는 이들이 대거 출전했습니다. 일단은 대만 시합이기에 당연히 대만 선수들이 5명이나 출전을 했습니다. 내추럴 선수로 알려져 있으며 벤 웨이더 내추럴 프로쇼에서 2위, 최근 열린 재팬 프로에서 4위를 기록한 퀸신천부터 재팬에서 프로카드를 따고 프로쇼 데뷔까지 했던 제이 등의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이외 일본에서는 2회 olympia 진출에 성공한 일본 내 최정상 피지크 선수인 유키히로 유아사가 출전했으나 순위는 4위를 기록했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도 역시나 말레이시아에서 가장 유명한 피지크 선수인 테렌스 테오가 출전을 했습니다. 테오는 말레이시아의 유일의 피지크 olympia 진출자이자 말레이시아 최초의 프로카드 획득 선수이기도 하며 올해 olympia 진출이 확정된 상태로 내년 olympia 진출을 위해 시합에 도전했지만 8위의 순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이외에 홍콩, 나이지리아, 미국 선수도 출전을 했습니다. 대부분이 아시아권 선수인 가운데 올해 olympia 진출 확정자가 2명이나 출전했으며 내년 olympia 첫 진출권이 걸린 시합에 아시아 정상급 선수가 누구인지 겨루어 볼 수 있는 라인업이 성사된 가운데 최종 top2에 앞선 아시아 국가의 원탑이라 불리는 이들을 모두 제치고 한국의 채승호가 올라갑니다. 다른 한 명은 대만 선수인 제이였으며 이 두 선수가 내년 olympia 진출권을 두고 경쟁을 펼쳤으나 아쉽게도 대만 선수에게 1위를 내어주며 한국의 채승호는 2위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대만의 제이는 얼마 전에 열린 일본 대회에서 프로카드를 딴 신인 선수임에도 자국 리그에서 우승하며 프로카드를 따고 몇 주도 되지 않아 내년 olympia 티켓까지 따내게 되었습니다. 이어진 비키니 부문에는 한국의 박지빈이 출전했습니다. 그녀는 2021년, 2022년 2년 연속으로 몬스터짐 프로쇼에 우승하며 2년 연속 olympia 진출에 성공한 현재 한국에서 가장 핫한 비키니 선수입니다. 그녀 역시 올해 olympia 진출이 확정된 상태에서 내년 olympia 진출을 목표로 대만 프로쇼에 출전했습니다. 비키니 부문에는 대만, 홍콩, 한국 이렇게 아시아 3개국의 선수들이 출전했고 여기에 출전한 박지빈은 바로 1위를 따내버리며 3년 연속 olympia 진출이라는 한국 비키니 부문의 새로운 기록을 따내버립니다. 해외 선수와 견주어도 손색이 없는 체형과 근육을 보여주는 박지빈. 작년 첫 olympia에서는 다소 어색한 포징으로 아쉬운 모습을 보였으나 올해는 한결 다듬어진 모습으로 olympia에 출전할 것으로 보여 olympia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내년 olympia가 걸린 대만 시합에 출전한 한국 남녀 선수가 나란히 2위 1위라는 좋은 스타트를 가지고 온 만큼 올해 한국 프로들이 국내외 무대에서 더욱 좋은 성적을 가지고 오기를 기대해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